네오스페이스에 새로운 영웅이 탄생하는 거라고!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laughs> 나와라, 사이버엔드드래곤!
운명을 끝맺으려면 운명의 시작이었던 이 녀석의 손으로 해야겠지. 나와라! 궁극의 데스티니 히어로 블루티!
7개의 보옥수가 다 모였을 때 세계를 잇는 빛이 이 땅에 되살아난다. 보아라! 보옥수의 궤적을! 되살아나라! 궁극보옥신 레인보우 드래곤!
나와라! 암드드래곤LV7!
진정한 프리마는 자신의 빛으로 무대를 밝히며 춤을 추지. 나와라, 사이버 블레이더!
나와라, 앤틱기어 골렘!
내 진짜 모습을 보여주지. 유벨!
나와라! 슈퍼 비크로이드 점보 드릴!
나와라, 궁극의 티라노!
운명의 분노가 크게 도달했다. 어리석은 버러지들에게 심판을 내리기 위해 이곳에 강림하리라. 세계의 빛의 기둥을 제물로 바치겠다. 나와라! 23번째 궁극의 아르카나! 아르카나 포스 엑스트라! 빛의 통치자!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나의 분신, 레드 데몬즈 드래곤!
날아올라라, 블랙 페더 드래곤!
등장하라, 블랙 로즈 드래곤!
사랑과 정의의 메신저 파워 툴 드래곤! 강림하라, 고대 요정 드래곤!
등장하라, No.39 유토피아!
등장하라, No.32 샤크드레이크! 등장하라, 양철대공!
나타나라, 페어리 치어걸!